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열심히 배워보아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지금부터 영상을 볼 거예요. 인물이 추구하는 가치를 찾아보아요. 영상을 잠깐 멈추고 더보기에 영상 링크를 클릭해요.
영상을 잠깐 멈춰요.
등장인물은 어떤 가치를 추구했나요?
꿈을 쫓는 삶을 추구했어요.
안정적인 삶을 추구했어요.
여러분은 두 가지 중 어떤 삶을 추구하나요? 그 까닭은 무엇인가요? 그럼 오늘 배울 내용을 확인해 볼까요? 인물이 추구하는 가치를 내 삶과 관련 지어 보아요. 나무를 심는 사람 글을 읽어보아요.
영상을 잠깐 멈춰요.
글을 읽고 골든벨 문제를 풀어요. 영상을 잠깐 멈추고 더보기에 영상 링크를 클릭해요.
영상을 잠깐 멈춰요.
교과서 290쪽 4번 문제를 풀어요.
영상을 잠깐 멈춰요. 인물이 처한 상황에서 한 말과 행동을 살펴보아요. 왕가리 마타이가 한 말과 행동에서 왕가리 마타이가 추구하는 가치를 찾아요.
모두의 이익과 행복인 것 같아.
교과서 291쪽을 읽어보아요.
영상을 잠깐 멈춰요.
교과서 291쪽 문제를 풀어보아요.
영상을 잠깐 멈춰요.
인물이 추구하는 가치를 자신의 삶과 관련짓는 방법을 정리해요.
왕가리 마타이와 관련한 영상을 봐요. 영상을 잠깐 멈추고 더보기에 영상 링크를 클릭해요.
영상을 잠깐 멈춰요. 인물이나 단체가 추구하는 다양한 가치를 자신의 삶과 비교해요.
케냐 지도자들입니다.
마지막으로 글을 써보아요.
교과서 293쪽의 인물이나 단체가 추구하는 가치를 자신의 삶과 관련지어 글을 써 보아요.
오늘 내용 잘 배웠나요? 국어 공부 고생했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